이 연노란 색깔이 너무 예쁜 거죠. 약간 바나나 우유를 이렇게 확 뿌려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하고, 잎에 이렇게 끝부분에 하얀색 줄무늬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들은 지금 꽃이 아직 안 핀 애들도 있지만 밑에 좀 지고 있는 애들도 있어서요. 보통 밑에서부터 꽃이 피기 시작해서 위로 점점 올라가면서 피거든요. 그리고 제일 먼저 핀 꽃이 제일 먼저 떨어지겠죠. 그래서 제일 밑에 있는 꽃들이 먼저 떨어집니다. 그래서 꽃을 미리 잘라주는 것도 괜찮은데 잘 안 잘라지네요. 나중에 가위로 잘라줘야겠다. 일단 그래서 어, 여기는 잎이 꺾였어요. 그리고 여기에 꽃대가 또 올라오고 있네요. 아직 다 올라온 게 아니네요. 네, 여기도 그렇고 이쪽도 왼쪽에도 여기도 올라오고 있죠. 잘하면 이제 오른쪽 여기도 올라올 것 같기는 해요. 네, 지금 요즘에 이제 봄이 오고 있어서 농장에도 꽃이 엄청 화려하게 많이 펴 있습니다. 다들. 그래서 안 데려올 수가 없죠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네. 제가 맡아봤는데 얘는 향기는 없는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저쪽에 센트라데니아. 지금